안녕하세요. 벌써 3회 주사위 게임으로 돌아온 라라입니다. 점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고 계셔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오늘도 똑같이 푸짐한 상품을 들고 여러분을 찾아왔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게임 참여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설명해드릴게요. 12면체 주사위를 총 3번 던질 거예요. 여러분들은 던진 주사위에 적힌 숫자를 차례대로 맞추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랍니다. 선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번호를 맞춘 분께는 알파카월드 50% 할인권 1장. 첫 번째와 두 번째 번호를 순서대로 맞춘 분께는 알파카월드 50% 할인권 1장, 알파카 볶음밥, 알파카빵, 알파카 인형을, 그리고 모든 번호를 맞추시면 무려 50만원 상당의 알파카 금 목걸이를 드려요. 그리고 라라의 주사위 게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참여가 가능하단 점 잊지 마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오늘도 열심히 주사위를 들고 걸어가 볼게요. 굴러가는 주사위, 맨 윗면에 적힌 숫자는 몇 번일까요? 숫자는 1부터 12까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번호를 적어주세요. 이어서 바로 두 번째 주사위 굴려볼게요. 이번에 나온 숫자는 과연 몇 번일까요? 역시 숫자는 1부터 12까지 느낌이 가는 번호를 정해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 주사위 굴러갑니다. 마지막 숫자는 몇 번일까요? 다 맞추시면 금목걸이를 받으실 수 있어요. 오늘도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행운의 번호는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2주 뒤에 정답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 확인을 부탁드릴게요. 안녕!